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칠월 칠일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당내 압력에 밀려 총리 관저 앞에서 성명을 내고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후임자가 선출될 때까지 직무를 계속 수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영국 정계에서 여러 명의 내각 장관 외 사십여 명의 하급 장관과 보좌진이 잇따라 물러나는 등 영국 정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총리실은 코로나십구 사태 기간 중 방역정책을 위반하고 연회를 개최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칠월 오일 사지드 자비드 보건부 장관과 리시 수낙 재무장관이 동시에 사임하면서 존슨 총리에게 큰 타격을 주었지만 존슨 총리는 칠월 육일까지 계속 싸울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존슨의 가장 가까운 우방 중 한 명인 나딤 자하위 현 재무장관은 존슨에게 국익을 위해 사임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말해 결국 총리직 사퇴에 동의했습니다. 보수당이 존슨 총리의 집권을 지지할지 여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수당은 부총리 도미니카 라브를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 새 총리가 공식적으로 선출될 때까지 임시로 도미니카 라브 부총리가 총리직을 이어받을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전례는 없습니다. 존슨 총리의 후임자에 영국 언론들은 세 명의 후보를 정리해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사십육 세 리즈 트러스 영국 외무장관과 오십오 세의 제레미 헌트 전 외무장관 그리고 오십삼 세의 사지드 자비드 전 보건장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